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독도의 날이었습니다. 부산 시민들도 함께 모여서 독도는 우리 땅을 외쳤는데요. 여기에 때맞춰 한 학술단체가 독도가 우리 대한민국 영토임을 증명하는 일본 문서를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. 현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일본 영사관 앞에서 열린 낭독식. 독도의 날을 맞아 독도는 우리 땅을 강력히 외친 겁니다. 이들이 낭독한 건 백십구 년 전 오늘 공포된 대한제국 칙령 제사십일 호. 독도를 울릉도의 부속섬으로 정한다는 내용으로 역사적으로 독도가 대한민국 땅이란 것을 천명한 것입니다.